왜 이러죠? 아, 우리 해봉이 왜 이러냐. 진짜 해봉아, 어떻게 너만 만져주냐고. 다른 애들을 뭐 쳐다 <laughs> 죽기 일보 직전. 지금 저 애기가 어, 지금 잡아 죽이고 있어. 아, 재밌어요. 아, 재밌어요. 장난감은 저도 있다고요. 저도 할 수 있다고요. 저도 케찹 갖고 왔잖아요. 케찹, 케찹, 케찹. 관심 끌라고. 저도 이렇게 물고 있으니까 나 좀 찍어줘요. <laughs> 어머, 지 거라고. 원래 이게 애기 거거든? 원래 우리 해, 해봉이께, 아, 이제 해봉이께 이거고, 어, 우리 말봉이께 이건데, 바꿔줘서, 바꿔서 줬어요, 제가. 그때 자기 거라고. 바꿔줄까? 이거 가져가, 니 거. 니 거. 니 거. 니 거. 니 거. 지 거라고. 원래 이거 여기 빠시락빠시락 소리가 나갖고 이게, 이게 더 재밌거든요. 빠시, 제 난리 났어. 제 순봉, 지금 저기 난리 났어. 순봉이 난리.